지금 시각은 12시 57분입니다.
AI와 디지털로 에너지 플러스 GS칼텍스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ITZY의 채령이 전해드립니다. 사고 있었던 내부순환로는 성산 방향 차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홍지문 터널 출구 지나서 있었던 사고는 처리가 됐지만 여전히 정릉 램프부터 심해져서 홍은 램프까지 이어지고 소요 시간은 20분 정도 예상됩니다. 반대 성수분기점 방향은 연희램프에서 홍제램프까지 밀리고 기름램프 부근 사고로 2차로 막혀 불편합니다. 강변북로 구리 방향도 행주대교에서 반포대교까지 어렵고 올림픽대로 하남 방향은 방어대교에서 월드컵대교, 여의도에서 영동대교까지 밀립니다. 서부 간선도로 양방향도 차가 많아서 외곽 쪽으로는 성산대교에서 신정교, 고척교에서 금천교까지, 반대 성산 방향은 전구간에서 밀립니다. 채령이었습니다.
AI와 디지털로 에너지 플러스 GS칼텍스 협찬 57분 교통정보였습니다.